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리플파, 오늘 이야기 좀 들어보죠. 자, 오늘은요, 지금 어제 엄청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CPI 지수 발표 이후에 지금 XRP에 대한 가격이 지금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곧 이는 강한 돌파를 통해서 3달러 돌파가 지금 임박해 있다는 얘기가 많이 돌고 있고, 자, 그래서 오늘 CPI 지수 발표를 통해서 앞으로 XRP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건데, 그 중간에 최근에 SEC와의 지금 바이낸스와 소송이 지금 붙고 있죠. 그 소송에 대한 것들도 약 60일간 지금 지연이 됐다는 얘기가 들리면서 SEC의 힘이 굉장히 무력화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XRP의 호재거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XRP의 움직임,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고선생 리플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죠. 또한 영상 중에서는 지금 보시는 종목들 얼마나 좋습니까? 엄청난 폭등이 지금 시작이 되었다. 심지어 이제 오늘 새벽이었죠. 2월 13일 새벽에 갑자기 폭등이 나오는 코인, 이런 코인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단타 치는 알트코인들이에요. 계속해서 제가 영상을 오랜 기간 동안 찍으면서 단 하루도 같은 종목이 나온 적이 없어요. 그만큼 업비트 기준 많은 종목들이 단타 코인으로 계속해서 순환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들을 내가 잘 저점만 잡아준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계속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엄청난 기회의 장이 지금 계속해서 단타 코인이 나오고 있는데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냥 한 종목만 계속해서 지그시 계속 갖고 있는다는 것도 현실적으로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로 인해 가지고 시드를 높이는 작업들도 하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계좌도 좀 불리면서 같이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빠르게 급등해서 또 빠르게 급락하고 이런 것들을 또 너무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에요, 사실. 지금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고점에서 내가 이거 뒤늦게 확인해 가지고 여기서 잡게 된다면, 잘못하면 내려간다면은 오히려 역효과, 마이너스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밍이 너무 중요하다. 매수, 매도의 타이밍. 이것을 하려면 방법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365일 24시간 모니터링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된다. 근데 현실적으로 진짜 힘들죠. 일상생활하면서 이걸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이러한 것들을 하고 있는 저 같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의 정보를 그냥 이용하면 돼요. 이용해라 이거죠. 그래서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 하단 제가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죠? 예, 그 개인 번호로 언제든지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 예, 제가 전화번호를 상단에 옮겨놨습니다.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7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1, 상위 1%의 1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엄청난 밑꼬리를 달았어요. 보시다시피 여기까지 폭락을 했다가 이걸 바로 올려버리고, 폭락했다 바로 올리고, 폭락했다 바로 올리고, 이거는 엄청난 매수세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 자리에서. 그럼 이 자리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 이 자리가 보면은 10시에 10시. 10시 자리에 엄청난 폭락이 좀 나왔는데 10시부터 11시 사이에 이때 뭐가 있었죠? 바로 10시 반에 CPI 지수 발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기존에 트럼프는 이야기했어요. 아우, 금리 낮춰야 되는데, 낮춰야 되는데, 관세랑 함께 낮춰야 되는데. 근데 결론은 어떻게 나왔죠? CPI 지수 3.0, 예상치보다 훨씬 더 상회를 했고요. 근원 CPI 지수도 3.3으로 예상치보다 상승을 했다. 이건 뭐죠? 예, 인플레이션이 높다라는 거예요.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어떻게 되죠? 금리 인하할 수 있습니까? 인하 못해요. 인하 못합니다. 근데 트럼프는 계속해서 인하라고 압박을 넣을 뿐이고 제롬 파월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관세가 25%짜리 막 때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세금의 가격이 시장의 상품 가격에 녹아져 있기 때문에 이걸 내리기에는 쉽진 않다. 그러면 반대로 올려야 되는데 제롬 파월은 올릴 생각이 있냐 없냐? 없다. 따라서 지금 시장은 매우 강한 시장이다. 매우 강한 시장. 관세가 인해 가지고 인플레이션 올라놨죠. 트럼프가 압박해서 올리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로 인해 가지고 금리 인상에 관해서 지금 너도 나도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들을 다 이겨내고 강하게 끌어올렸다라는 거예요. 강하게 끌어올렸다. 이것은 강하게 앞으로도 더 갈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매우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일각에서는 금의 가격과 XRP 가격과 거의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 얘기는 XRP 리플을 안전자산으로 지금 판단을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얘기가 돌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바이낸스 쪽에서요, SEC하고 지금 계속해서 소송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SEC에서 60일간 중단시켜버렸어요.
리플도 마찬가지고요. 끝난 겁니다. 이건 끝난 거예요. SEC가 더 이상 소송을 할 생각도 없고 소송할 팀도 다 해체돼 있어요. 지금 이미 와해가 돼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수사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XRP도 역시 계속해서 지속되어 있는 4년간의 어떤 소송도 이제 곧 마무리라기보다는 그냥 흐지부지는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다가 다 사람들이 기억에 잊혀져 버리면 그냥 마무리 이런 식으로. 곧바로 그냥 바로 폭등랠리 진행될 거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딱 해야 될 것 딱 한 가지입니다. 그냥 담으십시오. 예, 최대한 많이 XRP를 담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이것들의 뒤에 공짜가 다 붙을 겁니다. 지금 2.4달러인데 24달러가 되고요. 240달러가 될 겁니다. 돈 버실 분들은 시드를 만드셔서 많이 담아두시고 시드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시드 담는 방법을 쉽고 정확하게 하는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죠. 돈을 버는 방법은 정해져 있죠? 뭐를 올려라? 시드를 올려라. 그럼 시드 어떻게 올릴 겁니까? 은행 가서 또 대출 받을 겁니까? 옆 사람한테 또 꿀 거예요? 이거 하지 마시라고요. 이거 하지 마세요. 암호화폐, 즉 우리가 코인으로 돈 벌려면은 코인으로 시드를 만들어 주셔야 돼. 그리고 시장에서 엄청난 코인들이 엄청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벌써 웨이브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24시간 365 열리는 코인판에서 이런 것들을 직접 모니터링하는 저와 같은 사람들 거를 유용해라. 유용, 이용. 이용이 더 편하겠군요. 이용을 해먹어라 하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651-7973번 보이실 겁니다. 거기로 신청하십시오. 그러면 이것에 나오는 타이밍 나올 때마다 이렇게 문자로 2월 13일 목요일, 2월 14일 목요일 고선생 무료 종목 코인명 웨이브스 매수가 2,200원 이하 나오잖아요. 추후 무료 문자 공지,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안 나왔는데 곧 나올 예정입니다. 그것도 나오면 또 문자로 이런 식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따박따박 문자, 무료 문자 받아가면서 매매하시면은 시드 만드는데 큰 걱정이 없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지금 최근에 베이비 도지코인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상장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들 무료 airdrop 제가 받는 방법 바로 말씀 좀 드리겠고요. 상장되면 대박입니다, 이거. 자, 그리고 단타 코인을 쳐서 1억을 버는 방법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전하는 말씀 좀 이야기할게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 선생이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Airdrop 수량은 1억 개에서 50억 개 저희가 물량 소진시까지 다 드릴 겁니다. 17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010-7651-7973번으로 문자로 리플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트럼프 정부에 있어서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즉 100배, 1000배, 10,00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1000만 원 기준 10억, 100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바로 밈코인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폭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요. 이제는 베이비 도지코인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시청해서 얼마나 감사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100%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2024년도 11월 26일 16시 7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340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3개월에 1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1,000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3개월 안에 반드시 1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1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2억, 3억, 4억 저처럼 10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3억 정도 매수했고요. 8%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2,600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3개월에 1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요.